손흥민이라는 이름이 일으킨 지각 변동은 아직 멈출 기미를 보이지 않았습니다. 온 축구계가 토트넘 홋스퍼의 역사적인 유로파리그 우승, 주장 손흥민의 행복한 눈물, 전설들의 찬사, 그리고 UEFA와 FIFA로부터의 전례 없는 연계에 여전히 취해 있는 동안 이번에는 잉글랜드 축구의 심장부에서부터 새로운 영광의 쓰나미가 계속해서 밀려와 영국 전체를 경악과 자부심으로 터질 듯한 감격에 휩싸이게 만들었습니다. 산 마메스에서의 환상적인 밤으로부터 불과 나흘 후 잉글랜드 축구협회 FA가 손흥민에게 잉글랜드 축구 문화유산상 English Football Cultural Legacy Award을 수여하기로 결정하며 충격을 안겼습니다. 이 상은 프리미어리그 32년 역사상 처음으로 제정된 상이었고 손흥민은 영광스럽게도 그 첫 번째 수상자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로부터 불과 몇 시간 만에 더 큰 이중폭탄이 터졌습니다. FA의 발표 후 불과 몇 시간 만에 잉글랜드 축구계 내부의 한 신뢰할 만한 소식통이 언론을 시간과의 싸움으로 몰아넣으며 밝혔습니다. 경기장에서 동료들의 목소리를 대변하는 잉글랜드 프로축구 선수협회 PFA 또한 손흥민만을 위해 PFA 역사상 전례 없는 특별상 두 개를 추가로 수여할 것이라고 깜짝 발표했습니다. 두 개의 상을 더. 그것도 PFA로부터. 이것은 단순한 인정을 넘어선 손흥민이 토트넘뿐만 아니라 잉글랜드 축구와 문화 전체에 가져다준 비범한 위상과 가치에 대한 절대적인 확증이었습니다. 긴급하고 엄숙하게 열린 기자회견에서 PFA 대표는 이 두 가지 특별상을 공식적으로 발표했으며 각 상은 손흥민의 위대함의 서로 다른 측면을 기리는 깊은 의미를 담고 있었습니다. 첫 번째 특별상 PFA 동료와의 횃불상, 경기 신사 정신을 기리며 The PFA Torchbearer Award Honoring the Gentleman's Spirit of the Game. 바로 내부자들로부터의 인정, 절대적인 존중의 목소리. PFA 대변인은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PFA 동료의 횃불상이 갖는 엄청난 차별성과 의미는 기술위원회나 언론의 투표로 결정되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이 상은 손흥민의 동료들, 매일, 매주 프리미어리그 경기장에서 그와 함께 뛰고 맞서는 선수들과 PFA에 존경받는 전직 유명 선수들로 구성된 특별위원회의 제안, 토론, 그리고 승인을 통해 결정되었습니다. 이는 리그의 혹독함, 보이지 않는 압박감, 경기장 위의 장고애들, 그리고 무엇보다도 프로 선수의 진정한 자질을 가장 잘 이해하는 사람들로부터 나온 가장 진솔한 존경과 감탄입니다.
승패를 초월한 신사 정신을 기리며 이 상은 득점수나 도움 기록에 초점을 맞추지 않습니다. PFA 대표는 강조했습니다. 오히려 이 상은 손흥민을 숭고한 스포츠맨십, 상대 선수, 심판, 팬에 대한 절대적인 존중, 승리 속에서도 놀라운 겸손함, 그리고 가장 쓰라린 패배 속에서도 끊임없는 프로 정신의 완벽한 현신으로 기리기 위해 만들어졌습니다. 그는 프로 선수가 가져야 할, 그리고 반드시 가져야만 하는 가장 좋은 가치들을 밝히는 빛나는 횃불입니다. 여기서 논리는 진정으로 축구를 사랑하는 사람이라면 누구에게나 매우 명확하고 이해하기 쉽습니다. 손흥민은 결코 꺼지지 않는 미소, 페어플레이 정신, 조용한 헌신, 그리고 따뜻한 마음으로 축구의 순수한 본보기가 되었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자질들이 그의 고향인 한국처럼 예의, 겸손, 그리고 인간의 인격을 항상 높이 평가하는 문화 및 교육적 토양에서 상당 부분 길러졌다고 믿습니다. 처음이자 유일한 특별한 것을 위한 상, PFA는 손흥민과 같이 매우 드물고 특별한 경우, 즉 사람들을 매료시키는 뛰어난 재능뿐만 아니라 10년간의 헌신 동안 리그 전체와 국가 전체를 진정으로 감동시킨 황금 인격을 가진 선수를 인정하기 위해 현 시점까지는 이 상을 특별하고 유일하게 만들기로 결정했습니다. 프리미어리그 스타들의 목소리. 그 직후 프리미어리그의 다른 클럽 주장들과 스타 선수들이 잇따라 손흥민에 대한 절대적인 동의와 찬사를 표명했습니다. 한 주요 라이벌 클럽의 주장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써니요. 그와 맞서는 것은 항상 악몽이지만 경기 후에는 악수하고 그를 존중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는 진정한 신사입니다. 이 상은 전적으로 그럴 자격이 있습니다. 또 다른 젊은 선수는 저는 항상 손흥민 선수를 롤모델로 삼고 있습니다. 단지 축구 기술 때문만이 아니라 경기장 안팎에서의 그의 행동 방식 때문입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PFA로부터의 강력한 메시지. 이 상을 통해 PFA는 단순한 전문적인 성과에만 관심을 두는 것이 아니라 인격, 도덕성, 그리고 선수와 세계 최고 리그의 이미지를 더욱 아름답게 만드는 긍정적인 기여에 대한 가치를 특히 높이 평가한다는 매우 강력한 메시지를 전달하고자 했습니다. 두 번째 특별상, 영국 문화 교류 및 스포츠 영감의 상징상, The United Kingdom Award for Cultural Bridging and Sporting Inspiration. 여기서 그치지 않고 PFA는 두 번째 상, 즉 순수 축구의 범위를 넘어 국가적인 위상을 지닌 연계로운 상을 수여하는 데 가교 역할을 하거나 주요 제안자가 되었습니다. 이 상은 영국의 매우 권위 있는 문화, 스포츠 기관에서 수여하는 것이었습니다.
최고 수준에서의 인정, 경기장을 넘어선 영향력, 그리고 그날 PFA와 그 파트너들로부터 나온 두 번째 충격처럼 공동 성명이 발표되었습니다. 순수 축구의 범위를 넘어선 더 큰 연계, 더 넓은 인정 또한 손흥민에게 수여될 것입니다. 이 상의 이름은 영국 문화교류 및 스포츠 영감의 상징상이었습니다. 한 저명한 문화평론가는 이렇게 평가했습니다. 축구선수, 특히 선수 경력의 정점에 있는 외국인 선수가 이처럼 국가적 위상과 깊은 문화적 의미를 지닌 영예를 받는 것은 역사상 전례 없는 일입니다. 이는 손흥민의 비범한 영향력이 실제로 경기장의 경계선을 넘어섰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수상 이유에서 이 기관 가상은 다음과 같이 강조했습니다. 손흥민은 그가 달성한 뛰어난 스포츠 성과 때문만이 아니라 프리미어리그와 영국 전체의 긍정적이고 역동적이며 전문적이고 인간미 넘치는 이미지를 전 세계, 특히 그의 고향인 아시아와 다른 지역에 알린 매우 효과적이고 존경받는 비공식 홍보대사가 되었기에 이 영예를 안게 되었습니다. 그는 동양과 서양 사이의 진정한 문화적 다리이며 스포츠라는 공통 언어를 통해 다양성, 통합, 그리고 상호 이해에 강력한 영감을 주었습니다. 업무에서의 절대적인 프로 정신, 일상생활에서의 존경스러운 겸손함, 그리고 재능과 노력으로 이룬 비범한 성공 스토리를 통해 손흥민은 바로 이 영국 내 젊은 세대, 단지 아시아계에 국한되지 않음, 에게 꿈을 끊임없이 추구하고 공동체의 책임감을 가지며 모든 장벽을 극복하여 성공에 이르도록 격려하는 이상적인 롤모델이 되었습니다. 이러한 긍정적인 확산의 논리는 부인할 수 없습니다. 그의 친절함, 진정성, 그리고 끊임없는 노력은 그들이 어디에서 왔든 모든 사람의 마음에 와닿았습니다. 손흥민 현상을 확증하는 예외적인 결정. 국가적 수준의 문화기관이 현역 외국인 축구선수에게 이처럼 권위 있는 상을 수여하기로 결정했다는 사실은 손흥민 현상의 특별함, 독보성을 더욱 강조합니다. 그는 단지 선수가 아닙니다. 그는 문화적 아이콘입니다. FA와 PFA 연이은 두 가지 발표는 영국 전역의 감정의 대지진을 실제로 일으켰습니다. 가장 열렬한 축구 팬부터 스포츠에 거의 관심 없는 일반 시민들까지 모두가 손흥민에게 주어진 이 특별한 인정에 대해 엄청난 자부심과 감동을 느꼈습니다. 언론 매체들은 손흥민의 날, 황금 인격에 대한 가장 합당한 예우라고 칭하며 찬사를 아끼지 않았습니다. 한 주요 신문은 이렇게 논평했습니다. 영국 전체가 형언할 수 없는 터질 듯한 감격에 휩싸였습니다.
그들은 단지 경기장에서의 우승 트로피 때문에 감격한 것이 아니라 손흥민이 가져다준 숭고한 인본주의적 가치 때문에 감격했습니다. 결국 이 역사적인 더블 수상 이후 영국과 세계 축구계는 경기장에서의 승리보다 더 위대한 진실을 깨닫고 경악했습니다. 손흥민의 영향력과 유산은 뛰어난 축구선수의 범위를 넘어섰습니다. 그는 단지 우승 트로피를 정복한 것이 아닙니다. 그는 수백만 명의 마음을 사로잡았고 문화적 연결의 상징이자 인격과 헌신에 대한 끝없는 영감의 원천이 되었습니다.